좋습니다. 자, 하나하나 좀 얘기를 좀 더 나눠보죠.
네. 그렇죠.
먼저 지금 회복의 단어가 있습니다. 코로나19를 회복해서 결국은 정상 경제로 돌아가겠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음.
결국 백신 접종이 무료로 다 맞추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백신 접종 계획이 지금 구체적으로 지금 진행된 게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진행된 것은 일단 정부 내에서 준비하고 있는
네.
네.
것입니다. 일단 빠르면 2월부터
네.
음.
백신 접종에 들어가는데 그건 우선 접종 대상이 먼저
음.
그렇죠.
백신을 맞게 됩니다. 이건 정부 차원에서 계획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백신 도입도 차질 없이 진행되는 것 같아서 이 대목에서 정세균 총리와 그 질본 관계자들에게 사실 감사하고 언론도 이런 부분을 평가해 줘야 되는데 이게 무조건 흔들기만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깊은 우려를 표명합니다.
네. 그렇죠. 평가를 해줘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회복은 한마디로 아까 설명하셨듯이 일상으로의 회복이에요.
그렇죠.
네, 네.
일상으로서의 회복.
근데 그 회복의 전제가 뭐냐?
예.
코로나 방역에 성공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3차 팬데믹 과정에서 우리나라도 1,000명대 일일 확진자를 기록할 때 국민들께서 불안하셨겠죠.
음.
그런데 이 부분도 언론이 정확한 정보를 제공했다면 그렇게 불안해할 일은 아니었다.
음.
왜냐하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3차 팬데믹 들어서서 일일 확진자가 36만 명까지 나왔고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거 보도가 잘 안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일본은 거의 6천에서 8천 사이, 예, 일일 확진자고요.
전 세계적으로. 붕괴돼 버린 것 같아요. 일본 같은 경우는요. 네.
그리고 비상사태를 선포할 지경에
맞아요.
그렇죠.
이르렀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도가 되지 않으면서 마치 대한민국만 3차 팬데믹을 겪는 것 같은 이렇게 몰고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언론이 방역 방해를 하고 있다.
그렇죠. 아하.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건 1,000명대 확진자가 나왔을 때 같이 봐야 될 몇 가지 지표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지표가 검사 수입니다.
예.
11월에 비해서 검사 수가 7배 내지 10배
네.
음.
늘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될 경우 검사 수 대비 확진율은 크게 차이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검사 수가 그렇게 늘어난 거는 공격적인 사전 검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네.
음.
그래서 서울시를 시작으로 해서 서울시가 무료 검사를 시행했거든요.
음.
그래서 먼저 무증상 감염자를 찾아내는 과정이었다.
네.
그래서 최근에 한 500, 600명 정도로 관리할 수 있다고 질본에서 발표한 부분은
음.
그렇죠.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러면 이때 재난지원금을 준다면 누구한테 줘야 되냐? 피해 업종에 주는 게 맞습니다.
네. 그렇죠.
선별적으로.
네.
그런데 만약에 코로나 방역이 어느 정도 진전을 보이면 이제 그 이후에는 경제를 활성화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럴 때는 사실 전 국민에게 일괄 지급하는 게 경제 활성화엔 좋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논쟁거리가 아닌 것을 국회와 언론이 논쟁 소재로 삼아서 쓸데없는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 얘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언론에서도 사실 코로나 3차 팬데믹 시공간적으로 특히 공간적으로 같이 좀 보도가 되는데 왠지 우리나라에서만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도가 됐어요.
네.
매일 확진자 1,000명씩 우두둑 쏟아져 그런 타이틀로 나왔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 일본이라든지 미국, 유럽 마찬가지로 좀 많이 팬데믹이 일어났었고 검사 건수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저 역시 검사를 받았었고 많은 무증상자들이 걱정이 되니까 무료 선별검사소에서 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늘어났던 거고요.
네.
또 지금은 400, 500대로 좀
네.
네.
네, 네.
떨어졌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는 결국은 정부, 국민들은 <laughs> 잘하고 있는데 근데 언론이나 이런 데서는 너무 좀 과하게 좀 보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제가 하나의 예를 말씀드릴게요. 자, 어제 저녁에 뭐 이제 뉴스 전문 채널에 앵커 브리핑을 제가 이렇게 집에서 보다가 뭐 경제신문에서 자, 10시에, 월요일 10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사를 발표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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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10시 10분에 올라온 기사가 문재인 대통령 독감 백신 무료 접종 무상 논란에 불지펴.
아하. 아하. <laughs>
헤드라인이 무상 논란에 불지펴.
네.
아니, 대통령이 신년사를 발표한 지 10분 후에 불이 지펴졌어요.
네.
활활 타올라.
아하하.
또 무상이냐?
네.
왜 백신을 무료로 주는 거냐? 근데 지난해로 건너가 보시면요.
네.
보수 야권을 비롯해서 다 백신 무료 접종하게 해달라. 다 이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저는.
아니, 그것을 정부가 받아서 자, 그럼 건강보험 재정으로 이걸 무상으로 맞도록 해드리겠다. 한 2조 원 정도 예산 소요됩니다. 근데 경제기사가 논란에 불이 지펴졌다.
네.
아, 이건 자기 기자의 머릿속에서 지금 불이 활활 타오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야당이 대통령의 이 무료 접종 환영한다. 이렇게 논평을 내요.
네.
이 기사가 무색해지니까 제목을 바꿉니다. 이 재원은 어떻게 마련하나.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너무 의도적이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아, 참.
네.
이 과정에서
너무하잖아요.
너무하다는 말씀 맞는 것
네.
네, 맞고 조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같아요. 네.
우리 언론이 어떻게 K 방역을 흔들어 왔나. 우선 첫째는 중국 폐쇄론입니다. 중국 폐쇄 안에서 예, 코로나가 이렇게 창궐했다.
초기에.
이 주장, 이게 근거 없다는 게 밝혀졌는데 지금도 그 얘기를 하는 정치인이 있어요.
밝혀졌죠. 지금 중국 얘기하는 언론이 있어요, 아직까지도.
예, 예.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스크 대란.
네.
이때는 어떤 일까지 했냐면 마스크 사려고 줄 서다가 사망했다 누가.
네.
근데 사망을 안 했어요.
<laughs>
그런데 기껏 그 언론이 책임진 게 뭡니까? 그다음에 세 번째는 사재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아, 맞아요.
그렇죠.
사재기 있었습니까? 제가 저 주부잖아요, 나름.
네.
늘 마트에 갑니다, 주변에. 그런데 사재기를 안 해요.
사재기 한 사람 없어요.
예, 근데 연말에 사람들이 소위 K 방역 지침이 강화되면서 한 4일 정도를 거의 그냥 집에서만 지내니 연말에 많이 시장을 봤습니다.
네.
저도 그랬어요.
그렇죠.
그걸 가지고 사재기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재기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봤던 기사 중에 <laughs> 놀라운 게 뭔가 너무 사재기가 많아서 오리고기가 없다고 하는데 그 마트에 보면 오리고기만 빠져 있어요. 나머지는 다 있고.
어. <laughs>
그 오리고기 거기서 나갔겠죠. 그거를 기사화해서 타이틀 달았던 걸 보면서 제가 실소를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사재기 논란을 일으켜서 사실상 사재기를 부추겼으나 시민들은 그 기사로 부추김을 당하지
네. 않았다.
않았다.
않으셨습니다. 네 번째 뭐가 있었습니까?
네.
백신 논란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심지어 국회에서 다른 나라는 인구수의 7배 내지 8배를 확보하는데 우리는 왜 국민당 <laughs>
네네.
하나도 못했느냐.
어.
5,600만 분이냐. 그래서 정세균 총리가 어느 나라냐? 그 나라 가서 물어봐라.
어.
우리는 우리 길을 가고 있다라고
네.
어.
대답을 하는 그런 장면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수치 가지고 퍼센트 가지고 장난치는 기사도 있었는데요.
네.
한 경제지에서 코로나19 사망자가 한 명일 때와 비교해서 23명 나왔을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2300% 증가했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얘기를 했었죠, 그때.
그래서 우리가 23명 죽었을 때 미국은 몇 명 죽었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장난.
그러니까요.
지금 경제도 똑같은데요.
어.
한 보수 언론에서 대통령께서 2020년에 우리 경제가 회복됐다.
네.
그래서 5.4% 성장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이제 정부에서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 왜 2019년이랑 비교하냐.
네.
음.
2019년은 2018년에 비해서 10.3%나 떨어졌을 때다.
음.
그게 미국과 중국 갈등으로. 그런데 실제로 이럴 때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마이너스 10.3이다가 마이너스 5.4가 되거나 5.4가 되면 이거는 200% 성장했다라고 보수 정부에선 쓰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치로 장난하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국민들은 무방비 상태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수치를 알기 쉽게 정리해서 제공하는 노력이
맞습니다. 네.
음.
자, 오거스트님 이 댓글 제가 말씀 좀 드릴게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언론만 보면 한국이 세계 최악의 방역 실패국으로 보인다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할 겁니다.
음. 음.
언론에서 너무 좀 이렇게 저는 가짜뉴스 뭐 이거 다 해서 방역 관련해서는 좀 제대로 된 보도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